안녕하세요. 저는 초격차 캠프 일 기 수료생 손지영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원래 컴퓨터공학 전공자였었는데요. 그때 당시에는 개발을 잘 못해가지고 개발자의 꿈을 잠깐 미뤄뒀었습니다. 그래서 게임 회사 저는 개발 피엠으로 잠깐 근무를 하다가 퇴사를 한 이후에 다시 예전에 개발자를 하고 싶었던 꿈을 이제 달성하기 위해서 시작하였습니다. 조금 달랐었어요. 게임 피엠 같은 경우는 살짝의 개발 지식으로 managing하는 프로젝트 managing 업무였었는데, 개발자는 이제 직접 개발을 한다는 면에서 조금 다릅니다. Frontend 개발 기술이 조금 빠르게 바뀌다 보니까 저는 좀 평소에 이제 새로운 거 배우고 이런 걸 좋아했어가지고 웹 frontend 개발자로 이제 한번 배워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여러 다른 부트캠프들이랑 비교도 해보고 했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오즈 코딩스쿨이 가장 좀 수강평이 좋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스타트업 중심으로 새로운 이제 스타트업을 실제로 배우는 기술들을 조금 많이 배울 수 있다라는 그 문구가 가장 좀 마음에 와닿아가지고 하게 되었습니다. 대학교 때 잠깐 조금 규모가 있는 회사에서 인턴을 했던 적은 있었어요. 근데 그때 가장 좀 느꼈던 게 이제 회사 규모가 크다 보니까 아무래도 새로운 거를 도입하고 적용시키고 이러는데 절차도 많고 그런 게 조금 고립되는 느낌을 좀 받았었던 경험이 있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또 개발자면은 새로운 기술도 좀 적용해보고 어, 좀 트렌디한 것들도 배워보고 이런 걸 해보고 싶었기 때문에 큰 규모의 회사보다는 오히려 제가 스스로 성장하기에는 스타트업이 적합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수강생분들이랑 같이 합동 프로젝트나 이런 걸 했던 경험이 가장 기억에 남고, 프로젝트를 하면서 이제 중간에 이제 나가시는 사실 수강생분들도 개인적인 사정으로 그런 분들도 계셨는데, 그래도 이제 소규모지만 끝까지 이제 수강생분들이랑 같이 작업해 나가는 과정이 뜻깊었습니다. 우선은 좀 가장 좀 크게 달랐던 거는 이제 오즈에서 이제 같이 했던 프로젝트는 이제 저희가 백엔드 쪽에 어떤 걸 요청을 하면은 그게 바로바로 대응이 돼서 바로 적용이 되고, 이래서 이제 프로젝트 진행이 좀 빨리빨리 저희가 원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흘러갔던 것 같은데, 실제 이제 회사에서는 그분 백엔드나 이런 분들도 본인 이제 다 업무가 있다 보니까 바로바로 좀 대응을 해주시기가 어렵다 보니까 그런 점이 조금 가장 저는 가장 크게 달랐었습니다. 저희는 이제 풍고라는 홈페이지랑 두핸즈라는 홈페이지를 이제 주로 개편하고 새로운 컨텐츠를 추가하는 걸 했었는데, 이제 기존에는 저희끼리 만든 거다 보니까 이게 코드를 제대로 짰는지 좀 판단을 하기가 힘들었었는데, 저희는 기존에 이미 잘 짜져 있었던 코드를 그걸 다시 다 읽어보고 다시 또 새로운 걸로 적용을 하고 현업에서 진짜로 이제 쓰이는 그런 코드들을 직접 볼 수 있다는 점이 좋았습니다. 효율적인 코드를 짜는 게 저는 이제 힘들었었는데, 이제 시-, 현업에서 쓰이는 코드를 보면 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분류를 하고 코드들을 나눠서 좀 효율적으로 쓰는구나, 이거를 느낄 수 있었어요. 두핸즈라는 회사의 그 홈페이지를 개편하는 작업과 그리고 현재 운영 중인 풍구라는 사이트를 개편하고 새로운 콘텐츠를 추가하는 작업을 주로 했습니다. 아무래도 피엠을 조금 했었기 때문에 테스트나 이런 거를 할 때 어떤 제가 과거에 이제 썼었던 그런 문서 작성 방식이라든지 그런 걸 조금 도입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런 식으로 저희가 테스트를 할 때 이걸 한번 사용해보면 어떨까라고 제안을 드린 적이 있었고, 네, 다 수용을 해주셨습니다. 초격차 캠프에서는 주로 React랑 TypeScript를 주로 사용을 했었는데 현업에서는 지금은 이제 Next.js라는 걸 사용을 해요. 근데 그게 아무래도 React 기반이다 보니까 예전에 초격차 캠프에서 좀 배웠던 거를 많이 적용을 했고, 중간중간에 강사님이 오셔서 진행을 하는 그런 과정이 있는데 그때 Next.js나 아니면 Tailwind 씨에스에스 같은 그런 기술도 있으니까 한 번쯤은 사용해 보라고 하셨는데 이제 여기 현업에 와서 그런 점들을 조금씩 적용을 해 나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개발자로는 처음이다 보니까 제가 이제 수강하면서 배웠던 게 잘 적용이 될까가 가장 좀 걱정이었었는데 인턴을 하면서 그게 직접 이제 서비스도 되고 이제 홈페이지로 배포되는 거를 보면서 좀 뿌듯함을 느꼈고, 회사를 처음에 왔는데 이제 자리에만 계속 앉아서 하는 게 아니라 이제 공용 공간에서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하면서 업무도 할 수 있고 그런 점이 무척 좋았습니다. 기본기가 탄탄한 개발자가 되고 싶은데요. Frontend 기술이 좀 빠르게 바뀌다 보니까 그거를 조금 익히고 적용을 하는데 기본기가 탄탄해야지 아무래도 그런 빠르게 변하는 트렌드를 빨리 배우고 적용을 해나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만 제가 조금 배우는 게 좀 느린 편이긴 한데 기본기가 점점 탄탄해지면 배우는 속도도 빨라지고 빠르게 성장할 수 있기 때문에 기본기가 탄탄한 개발자가 되고 싶습니다. 우선 일단은 좀 시작을 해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저는 이제 전공자였지만 개발을 좀 못해가지고 개발자와 좀 멀어졌었는데 저도 이제 인턴까지 하고 이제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제가 증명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트캠프를 고민하고 계시면은 오즈코딩스쿨 꼭 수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